자, 오늘은 얘를 봅시다. 키메라. 저희 또 청개구리 기질이 발동돼가지고 키메라 키웠습니다. 사실 별로 키울 생각은 없었어요. 저는 맨 처음에 복귀했을 때부터 키메라보다는 패러메딕 쪽에 더 관심이 있었고, 얘는 사실은 딜러는 워낙에 기존에 키우던 캐릭이 많아서 그 중에서 하나, 그 중에서 막 골라 키우면 되거든요. 근데 다들 <coughs> 다들 패러메딕 위주로 키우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오히려 또 궁금해. 제가 약간 청개구리 기질이 있어서 패러메딕만 다들 하시니까 오히려 또 궁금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키워봤어요. 이벤트도 있고 하니까 고정 데미지 딜러라 키워봤고, 어제 또 요걸 먹었네요. Compound Bow. 사실 오늘 방송할지 안 할지 몰라가지고 어제 방송 끝내고도 <laughs> 던파를 이거를 얘를 피로도를 쓰고 잤네. 아, 근데 어제 어제 이걸 딱 먹었어. 다행이야. 자, 어쨌든 얘 키메라고요. 어, 고정 데미지 딜러입니다. 고정 데미지 딜러고, 사실은 아처 계열은 처음 키워봐요. 왜냐면 아처는 제가 던파 접었을 때 나왔던 캐릭터라 아처 계열을 하나도 몰라요. 하나도 모르는데, 근데 얘는 아처 계열이랑 좀 다른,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다르다고 하고, 일단 스킬부터 봅시다. 스킬은 대충 일단은 제가 잘 모르니까 그냥 추천해주는 거 찍었어요. 추천해주는 거 찍었는데, 거기서 내가 이제 조금 하다가 변경을 했습니다. 변경을 한 게, 요 그라인더 스킬이 나쁘진 않은데 스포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리고 저는 세턴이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아니, 세턴 말고, 세턴 말고 뭐더라? 뭐가 더 편했었지? 아, 여기 만렙 찍은 게 있는데, 이 스킬이 어떻게 한 거지? Sorting? 어, 맞아. 저는 sorting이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sorting을 찍었습니다. Sorting을 찍고요. 요거를 낮췄어. 그라인더 나 별론 것 같아서. 요 스킬 기하 쪽에서도 그라인더를 얘는 끝까지 찍고 그라인더 스킬 포인트 브이피를 찍더라고요. 추천으로 그냥 자동으로 찍어버리니까. 근데 다 바꿨어요. 바꿨고, 그라인더 저는 이걸 낮췄기 때문에 요거 브이피를 뺐고요. 어, 해지옥 딜레마랑 sorting 찍, sorting 요거 찍고 담아주세요. 어, 이걸 찍었습니다. 이거 괜찮더라고. Sorting이 원래 스택이 있는 스킬인데 요거를 하면은 공격력이 올라가는 대신에 이제 어, 스택이 감소가 돼요. 스택이 감소가 되고, 그 다음에 바로 이제 분리수거가 발동되는데 그게 생각보다 괜찮더라고. 이 캐릭이 좀 특이한 계통이라서 그리고 나머지 찍었고, 좀 좋아하는 스킬이 전 요거 에이아이알, 에이아이알 요거 괜찮더라고요. 마음에 들어. 에이아이알 마음에 들고, 하버크 스킬도 좀 마음에 들고, 그리고 다른 거는 다 이제 브이피 추천해주는 걸로 찍었는데, 그래서 저는 sorting 요거 브이피 투를 찍었고, 그 다음에 요거를 찍었습니다. 센트리, Centrifugal Venom 요거를 찍었어요. 얘가 스킬들이 너무 왔다 갔다 해가지고 왔다 갔다 해가지고 감이 안 잡히더라고요. 감이 안 잡혀서, 감이 안 잡힌다기보다는 너무 정신이 없어. 그래서 좀 제자리에서 공격할 수 있는 스킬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요걸 찍었어요. 요거는 이제 추천 스킬도 아니고 제 맘대로 찍은 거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십시오. 나머지는 추천 스킬로 찍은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에이아이알이나 뭐 Crown Shredder 이런 거는 추천 스킬이에요. 추천 스킬로 자동 찍기 누르면 바로 찍히더라고요. 스킬 강화는 에이아이알이랑 요거 뭐야, 요거 Bounce Table, Bounce Table하고 어, 요 해지옥 딜레마 요거 찍은 것 같은데, 그쵸? 이렇게 찍었습니다. 음, 별거 없어요. 별거 없고, 얘는 좀 캐릭터가 특이한 게 스킬들이 퍼뎀이나 이런 건 나쁘지 않아요. 퍼뎀이나 이런 건 나쁘지 않은데 스킬들이 다 쿨이 길어. 왜 이렇게 긴지 모르겠어요. 어, 다 쿨이 긴 대신에 스킬들을 쓰면은 어떤 잔상 같은 게 남거든요. 무기 잔상이. 그거를 회수하면은 쿨 타임이 줄어듭니다. 근데 아주 개떡 같은 개념이에요. <laughs> 아, 이게 키메라, 키메라 주력으로 키우시는 분들께 죄송하지만 별로 그런 좋은 개념은 아니야. 솔직히 말하면은 되게 불편해요. 차라리 그냥 스킬 쿨이 그냥 짧은 그런 거 페널티 없이 짧은 게 훨씬 더 좋죠. 어? 페널티 없이 짧은 게 훨씬 더 좋은데 뭐 어쩔 수 없죠. 자, 일단 물풍선 던지고 그럼 얘도 한번 해봅시다. 던전에 들어가서 사용하는 걸 보여드려야지 여러분도 감이 오잖아요. 저도 이제 그래야지 감이 오거든요. 물풍선 꾸준히 하고 계시죠? 그 다음에 얘 boost up도 떴네. 정말에 계시고 아파트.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가 저번에도 설명드렸지만 지금 얘가 지금 명성이 삼만 사천칠백구십칠이에요. 칠백사십구? 어? 여기 지금 필요 명성보다 오십 정도 높죠. 이 상태에서는 절대 다리 잠긴 호수로, 호수로 가지 마십시오. 이거 함정 카드예요. 함정 카드. 여기서 모험 길라잡이 딱 눌러도 상급 던전 쪽에 이제 다리 잠긴 호수가 추천 던전으로 나오는데 절대 가시면 안 돼요.
이 명성으로 가면은 피바, 피바. 어느 정도 세팅이 어느 정도 다 되고 난 다음에 이제 패턴 다 아신다면은 뭐 땅명성 맞춰서 갈 수 있겠지만 저 던전이 좀 되게 까다로워요. 까다롭기 때문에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차라리 그냥 밑에 던전을 가십시오. 그게 훨씬 더 속 편해. 자, 그리고 얘는 무기를 생성하면은 십이 강도 해주고 뭐 파이즈련도 해주는데 이게 필요가 없어요. 필요가 없다는 게 <clears throat> 얘는 재련캐거든요. 스킬을 재련캐랑 이제 퍼덴캐 구분은 스킬을 보시면은 퍼덴캐는 여기 공격력에 퍼센테이지가 써 있습니다. 몇 퍼센트 몇 퍼센트 이렇게 써 있는데 재련캐는 여기에 수치가 써 있어요. 수치가 이렇게 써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재련캐예요. 재련캐는 강화가 의미가 없어.
모험가라면 언제든 환영할게.
근데 강화 의미가 없는데 이제 이벤트로 요거는 요거는 이제 십이 강 칼 재련 무기를 무조건 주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이벤트 기간이니까 여기 미라클 보시면 미라클 보시면 황금 증폭수가 있어요.
모험가라면 언제든 환영할게.
요걸 하나 사셔서 이거 그냥 되나? 어, 오케이. 이거 그냥 될 거예요. 이걸 하나 사셔서 부여하십시오.
다음에도 또 놀러와.
그냥.
멋진 것을 만들어줄 테니까.
얘는 힘으로 부여하면 됩니다. 수리하고 바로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힘으로 선택하면 돼요. 얘 힘캐예요. 힘캐, 재련 힘캐, 물리, 물리 재련 공격캐, 물리 재련캐? 뭐라 그래야 되나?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증폭을 하겠습니다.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여기서 강화 증폭 삭제 이렇게 되게 겁을 주는데 그냥 하시면 돼요. 어차피 저 이게 의미가 없어. 십이 강화된 게 의미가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힘으로, 차원의 힘으로 부여를 하십시오. 됐죠? 몇이 됐냐? 어, 사증폭이 됐네요. 자, 갑시다. 어디 보자. 일단은 이리캐도 해보고 상급 던전도 가볼게요. 어, 스킬 쓰는 거 좀 보시는 게 좀 이해하는 게 좋잖아요. 지금까지는 스킬 설명 드린 거고 꽤 오래 설명을 드렸네. 이것저것 하면서 십 분 가까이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사실 걱정하는 거는 캐릭은 나쁘지 않아요. 지금, 지금은 사실은 되게 밀어주는 시기잖아요. 밀어주는 시기라 캐릭 자체가 나쁜 게 아니야. 캐릭 자체가 나쁜 게 아닌데 사실은 걱정하는 건 그 이유입니다. 이유.
이리 오면
지금은 괜찮아. 지금 괜찮아. 근데 이런 조건부의 캐릭터들은, 조건부의 캐릭터들은 문제가 이런 이벤트나 이제 관심기간이 끝나고 나면 그 뒤가 문제예요.
사실은 예전에 쿠노이치나 쿠노이치나 아니면은 섀도우 댄서 같은 것도 초반에 나왔을 때는 되게 좋았다고. 지금은 안 좋지만 지금은 지금은 섀도우 댄서 이런 거 에프 포잖아.
터트린다.
그거를 걱정하는 거예요. 제가 걱정하는 거예요.
좀 기다려봐.
이게 이렇게 얘는 때리고 때리고 보면은
없을걸?
저기 무기가 막 박히는 거 보이시죠? 저거를 회수해야 돼. 저거. 이거 보이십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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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회수해야 쿨 타임 줄어들어요. 이렇게 줄어드는 거 바로 보이시죠? 십오 초에서 일 초로 줄었죠. 근데 저게 어우 야, 무기도 공격력도 좋고 무기만 회수하면은 쿨 타임이 줄어들잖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게 함정카드야.
제가 이런 실수를.
요즘에는 패턴들이 되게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랄 맞아가지고 지랄 맞아가지고 피하는데 정신이 없어요.
좋은 싸움이었어요.
공격도 이제 할 수 있긴 하지만 피하는데 정신이 없기 때문에 저런 거를 이제 챙기러 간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 물론 얘는 이제 무적 회피기도 있습니다. 무적 회피기도 있고 C라는 회피기도, 이동기도 있고 무적 회피기도 있어요.
좀 기다려봐.
C를 누르면은 바로 이제 저 무기가 있는 쪽으로 달려가요.
조금 간다.
근데 그런 조건부라는 게 이제 저는 좀 걱정이 된다는 거죠.
당신의 실력을 제대로 보여줘야 할 거예요.
섀도우 댄서나 아니면은 쿠노이치도 맨 처음에 나왔을 때는 되게 좋았습니다.
넌 지키지 않을 거예요.
되게 좋고, 어?
좋아, 이제는
되게 공격력도 이제 거의 최상급이고 엄청 좋았어요.
슬슬 어려워질 거예요.
엄청 좋았는데 그런 조건부가 결국에는 발목을 잡더라고. 나중에 보면은. 저도 이제 얘 이 캐릭은 그걸 걱정하는 거예요.
쉽지 않을 거예요.
지금이야 문제 없지만, 지금이야 문제 없지만 나중에 이제 조건부가 이제
그럼 다음에
퍼뎀이 아니 퍼뎀이 아니라 뒤에 괜찮다고 다른 캐릭터 다 이제 패치해줄 때 패치 안 해주고 분명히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는데 그런 게 이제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결국에는 이제 나중에 문제가 생기거든요. 제가 이제 걱정되는 건 그거 걱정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지금 뭐 아무런 캐릭이 없고 아무런 이제 딜러나 이런 캐릭이 없고 새로 뭔가 키우기 원한다 그러면은 하나쯤 요거 키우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너무 이제 저거만 키우는 건 좀 그래. 아, 죽어버렸네 말하다가. <clears throat> 너무 퍼덴캐만 키우는 거는 조금 밸런스가 안 맞아요. 보통 이제 그 캐릭터 키울 때 뭐라 그러죠?
숨을 붙어있으니
딜러 셋에 이제 버퍼 하나 정도 밸런스 맞추게.
이제 나중에 이제 파티 사냥하는 거, 파티 사냥하거나 아니면은 레이드에서 그 뭐라 그러죠? 버퍼 교환? 요즘에도 아마 똑같을 겁니다. 딜러 사이즈의 버퍼 하나가 거의 기본이에요. 왜냐면은 던파는 사 인 파티가 기본이기 때문에 딜러 사이즈 버퍼 하나가 이제 거의 기본에 가까운데, 그렇게 되면은 버퍼 이제 패러메딕을 하나 키운다 치면 나머지 세, 세, 세 명의 딜러를 키워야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퍼덴케가 이제 훨씬 더 재밌긴 한데 전체적으로 뭐 독공캐도 하나쯤 키우는 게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퍼덴캐 두 개, 독공캐 하나 이렇게 구성하는 게 나쁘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하면은 이제 패러메딕이랑 사 인 세트로 이렇게 묶어가지고 뭐 상급 던전도 갈 수 있고 버프 교환하면서 아니면은 레이드도 갈 수 있고 하겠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나중에 이제 물론 명성은 다 그 캐릭터에 채워둬야 돼요. 채워둬야겠지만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저는 요거 이제 다리 잠긴 호수를 안 가고 요거를 가겠습니다. 어, 흰구름 계곡 가고 솔리다리스를 갈게요. 솔리다리스 먼저 가자.
오늘
저 던전은 왜 저럴까요? 왜 난이도 조절을 못한 거지? 솔리다리스랑 요 밑에 저거는 던전이 땅 명성으로 가고 가고 이제 레어 무기를 깨는데도 별 무리가 없었거든요. 근데 저 던전은 이상하더라고. 좀 뭔가 밸런스 조절을 실패한 것 같아.
자주 뵐까?
어디? 어째서인지 부탁드려요, 모험가님.
사실 얘는 그렇게 많이 해보지 못해가지고
이 이상은 지나가세요.
그렇게 많이 키우지 못했어요. 요즘에 또 시간이 없잖아요. <laughs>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많이 할 수가 없더라고.
아직
위험하지만 저희가 역으로 이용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스킬들은 괜찮습니다. 전체적으로 스킬들은 괜찮고 범위도 나쁘지 않은데 걱정되긴 해요. 솔직히 말하면 나중에 이제 소외당하고 이런 약간 이제 조건부들이 발목을 잡지 않을까 계속 걱정하는 건 그거예요. 지금은 괜찮아. 지금은 괜찮습니다.
동료를 버리고 가더니 새로운 동료를 이끌고 돌아오셨고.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패러메딕보다는 관심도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왜 그러지? 나도 근데 패러메딕에 더 눈이 가더라. <laughs> 얘는 좀 뭔가 이상해. 그리고 약간 단점을 하나 더 꼽는다면은 스킬들이 너무 반짝반짝거려요. <laughs> 난 이거보다 좀 진중한 걸 좋아하는 성격인데 얘는 너무 좀, 이게 또 근데 요즘 스타일이잖아요. 약간 밝고 제정신 아닌 <laughs> 약간 정신줄 놓은 것 같은 그런 게 요즘 스타일이긴 한데, 나는 사실은 요런, 요런 류 캐릭은 별로 취향이 아니더라고.
더 이상은 언니도 누구도 내가 지킬 거야. 눈을 떠.
나는 약간 진중하거나 아니면 아예, 아예, 아예 케어하거나 이게 둘 중에 하나가 좋아요.
너무 정신줄 놓은 것 같으면은 조금 그렇더라고요.
아휴, 말이라도 해도 말이야.
캐릭터에 관한 얘기입니다. <laughs> 스토리, 스토리라인 캐릭터에 관한 얘기예요.
아, 이제 몰라. 난 할 만큼 했어.
과격한 손님들이군. 올라오도록.
자, 삼상까지 왔네.
왔구나. 무엇이 변했는지 확인할 시간이야.
버디의 연주 소리에는 미스트의 힘이 담겨 있네요.
이리 오렴. 여기다.
먹힐 날까 이걸로?
자, 운표를 억눌러야.
좀 실험 계속해볼까?
먹힐 나면 좋지. 아, 떠버렸네. 아, 어쩔 수 없죠.
그 활 부러뜨려주지.
이리 오렴.
활을 부러뜨려 준다고?
저승에서
호박면 먹어요.
내가 이겼는데? <laughs> 어, 자, 동영상은 넘기겠습니다. 사실 설명이 오래 걸리지 던전 도는 건 금방금방 더 쓰, 듭니다. 던전 앤 파이터는 사실 오히려 목요일은 금방 더 빨라. 뭐 상급 던전 가고 뭐 여기저기 다니고 하다 보면 금방이에요.
안티엔바위는 찾지 못했지만 고향에 돌아오니 정말 좋네요.
흰구름 계곡으로 갑시다. 다리 잠긴 호수는 부담되니까. 사실 정 궁금하면은 여러분 가보세요. 가보셔도 상관없어요. 땅 명성. 근데 추천드리진 않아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추천드리진 않는다고. 근데 사실 보상은 저쪽이 훨씬 더 좋거든요. 여기가 보상은 열 배야. 지금 내가 가는 여기는 흰구름 계곡은 보상이 다섯 배라고. 그러니까 거기 저쪽이 훨씬 더 좋은 거거든요. 솔리다리스는 보상이 일곱 배예요. 그러니까 종말의 계시자 기준으로 할 때 이건 칠백 퍼센트 보상이에요. 일곱 배 보상인데 요건 열 배 보상이라 보상을 생각하면 사실 여기가 좋아. 근데 너무 던전이 길고 짜증나서 추천드리지 않을 뿐이에요. 파티를 잘못 만든 것 같은데. 사 인 파티로 만든 것 같은데. 잠깐만요. 말하다가 씨. 어, 잠깐만. 이거 뭐 파티 인원수 설정이 없었나? 여기 원래 인원수 설정이 있지 않았나요? 그냥 들어가면 되나? 아, 기억이 안 나네. 인원수 설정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모르겠다. <laughs> 갑시다. 어떻게 되겠지 뭐.
조금 해볼까?
흰구름 계곡은 쉽잖아.
이건 화살 아니 창?
루터님과 최대한 붙여볼 테니 저 공포는 안
이리 오렴. 소드레이.
감시자들의 장비처럼 보이는군요.
스킬들도 뭐 이 정도면은 범위도 괜찮고요.
그들이 가진 미스트를 회수해 사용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아. 컨셉이 문제란 거지 범위나 스킬 데미지나 이런 것들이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쿨 타임이 좀 길고 그 다음에 이렇게 회수를 해야지 쿨 타임이 좀 줄어드는 그런 컨셉이 문제인 거지 스킬 자체가 문제인 건 아니에요.
순순히 잡혀주시진 않으실 것 같군요. 훨씬 방식. 점프로 물장구치니까 세이톤을 공격해.
스킬들은 다 세. 세고 범위도 괜찮고.
그리고 사람?
귀찮지만 저도 감시자로서 의무를 다해야겠죠.
모두 조심!
정말 힘을 빼고 손 가볍게 손님이란 걸?
유명 방식의 방법을 사용하는 감시자군요.
특히 제가 좋아하는 스킬들은 요거 하보크, 하보크랑 요거 에이아이알, 에이아이알이랑 바운스 테이블 좋아하고요.
프로젝트에 접근하여 공격 시 저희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크라운 스레드랑 해지옥도 좋아해요. 저는 sorting도 좋더라고요.
이 앞은 지나갈 수 없습니다.
근데 sorting은 이제 추천 스킬이 아니라서, 추천 스킬이 아니라서 이거는 뭐 여러분이 알아서 결정하십시오.
어느새 뚫려 있을 겁니다.
보고서 직접 써보고서, 저는 써보고서 결정을 한 거예요. 근데 또 얘 단점을 또 추가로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은 스킬들이 전체적으로 보면 너무 왔, 왔다 갔다 해요.
백해의 조화와 약속을 수호하는 깜찍이 등장이요.
보이시죠? 스킬들이 범위는 넓고 괜찮은데 막 왔다 갔다 해.
오무공, 괜찮으시올까?
얘가 왼, 그, 그쪽으로 막 자동으로 이동하거나 이런 경우가 많아요.
제국조차 잡지 못한 레지스탕스인 이런 곳에서 멈출 순 없지.
보통 다른 캐릭터는 스킬 쓰면은 요 앞에 생성되던가 아니면은 주위, 자기를 중심으로 주위에 이렇게 스킬이 이제 어, 나가던가 그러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개념이 아니야.
왜 요란한 소란을 피워줬?
헐!
자네는 어떠할지? 전 저는 그 시간에 가마.
자, 들어가시고. 얘는 운이 좋은지 나쁜지 모르겠어요. 자주 안 해서. 사실 요즘에 시간이 워낙 없어가지고, 시간도 워낙 없고 계속 감기를 앓다 보니까 잘 안 하게 되더라고. 주캐만 이제 피로도를 쓸 수 있으면 쓰고 못 쓰는 경우도 있고요. 소울 렘마도, 소울 렘마가 주캐인데 본캐를 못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런 부캐들은 오히려 또 신경 안 쓰게 되고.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
그래도 최소한 이제 또 이렇게 정도는 좀 해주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게 또 마땅히 쉽지가 않아요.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접속을 해야 되는데 일단 누우면은 일어나기가 싫어서 <laughs> 방, 방송하고 누우면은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어서. 자, 갑시다. 뭔가 득템을 바라면서 한번 가볼게요. 얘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제 굳이 또 추가적인 설명을 더 드리자면 그림자 셋이 삼 셋이 뭐였네? 만약에 이제 그 여러분이 선택지가 있다면 에픽 방어구요. 방어구 쪽에 선택지가 있다면 무기는 뭐 선택지가 없습니다. 태초 무기를 쓰거나 태초 무기를 쓰거나 아니면은 레가시 무기를 쓰거나. 얘는 그 아처 계열은 선택지가 없어요. 다 무기 mastery가 딱 정해져 있더라고. 그래서 다른 무기도 못 써. 주워봤자. 어. 그러니까 무기는 선택지가 없으니까 결국에는 방어구만 설명드릴 수밖에 없는데, 방어구는 만약에 여러분이 쓸 수 있다면 칠육 세트 쓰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저는. 저도 그러고 쓰고 있고 모으고 있는데 잘 모이진 않아요. 생각보다. 제가 칠육 세트를 워낙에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얘는 뭐가 있나? 아, 요거. 요거는 웬만하면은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요거 보이시죠? 세렌디피티 세트. 다른 세트는 뭐 모이는, 모이는 대로 그냥 이, 이게 더 많이 모이면은 티엑스 빼고 그걸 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얘는 좀 추천해드리기가 애매하네요. 왜냐면은 얘가 쿨타임이 그 스킬들이 쿨타임이 삼십삼 초 이하로 줄어들어야지 초기화가 되거든요. 근데 문제가 얘가 스킬들이 기본적으로 대부분 보이시죠? 사십 초, 오십오 초, 육십 초 뭐 이래요 다. 그러니까 스킬들이 주력 스킬들이 다 쿨타임이 길어가지고 이 주력 스킬들을 초기화하는 게, 여러분이 원하는 스킬들을 초기화하는 게 생각보다 힘들어. 그래서 제대로 효과를 보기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저거는 좀 추천해드리기가 좀 애매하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근데 뭐 저거만 이제 다 에픽을 먹으면 어쩔 수 없죠. 아이템 먹는 게 우리 맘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오늘 또 뭐 패치를 했다고 하던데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네. 제가 바빠서 못 읽어봐가지고.
조금 자중할까?
사실 뭐 돌거나 하는 데는 그렇게 큰 불편함은 없어요. 불편함은 없고 스킬들도 범위도 넓고 한데 미래가 걱정, 걱정되는 거죠. 말 그대로. 그런 것만 걱정 안 되면은 뭐 솔직히 말하면은 이제 던파의 캐릭터가 너무 많아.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조금 패치가 점점 힘들 것 같긴 해요. 이 그 많은 캐릭터를 어떻게 다 신경 써. 그리고 또 어떤 캐릭 좋게 해주면은 또 다른 캐릭이 또 문제가 생기고, 코드도 되게 복잡하다고 하던데 얘는 뭐 나오지도 않네요. 하나 정도는 떠야지 좀 그렇지 않을까? 어, 뭐야. 우와, 대검이 떴다. <laughs> 갈아버립시다. 자,
조금 자중할까?
사실 그냥 얘는 뭐 아무 생각이 없어. <laughs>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돌게 돼. <laughs> 와, 다 돌았네요. 도는 건 금방이야.
아, 요거. 아, 요것도 설명을 드려야 되겠네. 요거 오늘부터 미션이 떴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요거 정말 숭배자를 선택을 했습니다. 요거 이제 다섯 번씩 미션을 완료하면은 뭔가 주는 것 같은데, 요거 여러분 원하는 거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일주일에 하나씩 클리어한다는 개념으로 이제 여유 잡고 하시면 될 것 같은데, 한 달 정도 여유 기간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이건 놔두고, 자 봅시다. 뭐 먹은 게 있나? 자, 대검 먹었네요. 갈아버립시다. 자, 다 갈아버릴게요. 그래서 얘는, 그래서 저는 이제 딱 명확해요. 좀 만약에 지금 키우는 딜러가 없고 기-, 딜러 고정 데미지 딜러를 하나쯤 키우고 싶다 그러면은 키메라 한 번쯤 해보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나쁘지 않을 것 같고, 뭐 스퀘드도 범위도 괜찮고 범위도 괜찮고 타점도 괜찮은데, 문제는 너무 캐릭터가 왔다 갔다 이동이 심하고 그 다음에 쿨타임들이 좀 긴 게 걱정이 된다. 뭐 요 정도네요. 요 정도입니다. 이런 캐릭터는 좀 애매, 애매하긴 해. 아, 이런 조건부 캐릭터는 좋다가도 또 나중에 그 조건부가 꼭 발목을 잡더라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아바타가 좀 이쁜 것 같긴 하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키메라는. 뭐 지금 하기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지금 밀어줄 때 해야지 뭐. 이것저것 혜택 받으면서 밀어줄 때 해먹고, 그 다음에 그렇게 밀어줄 때 열심히 이것저것 받아가지고 아이템 파밍해서 그걸로 먹고 살아야지. 어떻게, 어떻게 하겠습니까, 키메라는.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도 키메라도 이제 근-, 근근히 키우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왜냐면은 재련캐는 또 이제 독공캐는 독공캐의 매력이 있어. 매력도 있고 장단점이 있으니까 여러분이 잘 고민해서 결정을 하십시오. 키메라는 요점 보고서 이제 넷마 정도만 보고 끝낼까요? 넷마 저번에 저 심연 가려다가 못 갔는데 얘는 심연 갈 수가 없지. 어, 한 칠십 판 정도 갔네요. 그래도 나름 방송한다고 열심히 돌긴 한 거야 이거. <laughs> 그나마 신경 써서 돈 거예요 여러분. 칠십 판 정도면은 한, 한 일주일 정도 신경 썼다고 해야 되나? <laughs> 그 정도면 열심히 한 거지 뭐. 요즘에 시간이 없다고.
예. 어쨌든 만약에 키메라 하시는 분들도 잘 하시길 빌겠습니다. 이 캐릭터는 좀 잘 저거 했으면 좋겠다. 이제 제가 걱정하는 거는 이제 쿠노이치나 아니면 섀도우 댄서처럼 조금 나중에 그런 조건부가 발목을 잡아가지고 문제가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발목이 잡힐 것 같아 나중에. 스킬들도 그렇고.